Subscribe me.
백설공주. 캄캄한 밤이 되자 일을 마친 일곱 난쟁이가 오두막으로 돌아왔어요. 작은 7개의 침대 위에 곤히 잠든 백설공주를 본 일곱 난쟁이는 깜짝 놀랐어요.
어이, 깜짝이야. 아이, 도대체 이 아이는 누구야? 우리 식사를 다 먹어치웠잖아.
아이, 몹시 피곤한가 봐. 그냥 자게 두자.
그래, 그게 좋겠어.
다음 날 잠에서 깬 백설공주는 자신이 난쟁이의 오두막에서 잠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.
아, 죄송해요. 제 마음대로 식사를 하고 침대도 차지했네요.
괜찮아요. 그런데 당신은 누구세요?
저는 백설공주라고 해요.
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에게 새 왕비를 피해 도망치는 자신의 처지를 자세히 말했어요.
아이고, 가여워라. 이 못된 왕비 같으니라고.
공주님, 그럼 마땅히 갈 곳이 없겠군요.
그럼 우리와 함께 살아요. 대신 집안일은 공주님 몫이에요.
네, 물론이에요. 집안일은 제가 다 할게요. 정말 고맙습니다, 난쟁이님.
결국 난쟁이들과 함께 살게 된 백설공주는 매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. 하지만 이런 사실을 꿈에도 알지 못하는 왕비는 여느 때처럼 거울 앞에 섰어요. 그리고 굉장히 자신 있는 목소리로 물었지요. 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지?
7개의 숲과 7개의 산을 넘어 일곱 난장이와 함께 사는 백설공주님이 가장 아름답습니다.
뭐? 백설공주가 살아있단 말이냐? 그 못된 사냥꾼이 나를 속였구나! 야! 화가 난 왕비는 늙은 할머니로 변장을 했어요. 그리고 7개의 숲과 7개의 산을 넘어 일곱 난쟁이의 오두막을 찾아갔어요. 아가씨, 예쁜 아가씨, 예쁜 리본 좀 사세요. 아가씨에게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.
어머, 정말 예뻐요.
이 늙은이가 예쁘게 메어드릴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새 왕비는 리본을 메어주는 척 하다가 힘껏 잡아당겼어요. 새 왕비는 아주 기뻐하며 궁궐로 돌아가 거울 앞에 섰어요. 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지?
일곱 개의 숲과 일곱 개의 산을 넘어 일곱 난장이와 함께 사는 백설공주님이 가장 아름답습니다.
뭐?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어? 일곱 난쟁이가 리본을 풀자 거짓말처럼 백설공주가 깨어난 것이에요. 새 왕비는 다시 변장을 하고 백설공주의 오두막을 찾아갔어요.
아가씨, 어여쁜 아가씨, 빗 좀 사세요. 아가씨의 아름다운 검은 머릿결이 더욱 부드러워질 거예요. 정말이요? 그럼요. 내가 한번 빗겨드릴게요.
하지만 순간 난쟁이들의 말이 떠올랐어요.
백설공주님! 낯선 사람에게 절대로 문을 열어주면 안 돼요. 죄송하지만 문을 열어드릴 수는 없어요.
백설공주가 거절하자 빗장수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.
아가씨, 이 빗을 못 팔면 난 오늘 저녁을 굶어야 한다오. 제발 하나만 팔아줘요. 그렇지만...
백설공주는 망설였어요. 하지만 마음씨 착한 백설공주는 빗장수 할머니가 불쌍해서 문을 열어주었어요.
자, 이 예쁜 빗으로 머리를 빗어보세요.
새 왕비가 독이 묻은 빗을 머리에 꽂자 백설공주는 또다시 쓰러지고 말았어요. 이번에는 틀림없겠지?